외국인들이 전부 와 살아요. 방이 없어요.
아, 진짜요?
없을 정도예요. 그럼요. 우리도 원룸.
여기 와, 여러분 세입자가 너무 많아서 빈 방이 없을 정도라는데요. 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우측에 규모가 큰 하나로마트가 있고요. 그 맞은편에 오늘 볼 원룸 다세대 주택이 있습니다. 진입할 때 철길 건널목을 지나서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길 내내 전부 원룸 천지였어요. 이 주변에 산업단지가 있고 그래서 원룸이 좀 있나 보다, 요 정도만 생각하고 갔는데요. 주변 탐문 결과 외국인 근로자가 많아 방이 없을 정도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주택은 일억에 나왔고요. 방 개수는 일곱 칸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럼 현장으로 바로 가서 확인해 볼게요. 네, 저는 여기 앞쪽에서 들어왔고요. 주변이 죄다 원룸입니다. 그리고 저기는 약간 이런 외국인 전용 그런 샵이 있어요. 주변에 외국인 근로자가 많은 곳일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 바로 도로 옆에 이 나들 가게 슈퍼 하나 있고요. 여기 골목으로 들어가요. 이 주변에 주차할 데가 없습니다. 꽉꽉꽉꽉 차 있어요. 주차는 상당히 불편한데요. 이 집입니다. 지금 문을 뭘 감아 놓으셨는데요. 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일 층에 이런 문들이 많이 있어요. 저기 그리고 여기 이제 다 방, 방마다 호수가 써 있죠. 지금 이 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층은 이제 주인 세대처럼 통으로 넓게 사용하고 있고요. 일 층은 방을 여러 개로 만들, 나누어서 지금 원룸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주변이 죄다 이제 이런 원룸이듯이 이 집도 그렇게 마찬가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는 문이 이렇게 열려 있네요. 어, 근데 이게 사이트에서 봤을 때는 세입자분은 안 계신 것 같더라고요. 어, 여기는 지금 뭐 거주 중인 분이 계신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지금 전기를 안 내, 전기를, 전기요금 미납으로 뭐 이런 게 붙어 있네요. 네, 이십만 원 미납으로 전기가 끊겼고, 이 집도 사만 팔천 원 안 내서 전기가 끊겼어요. 다른 집들도 모르겠습니다. 다른 집도 뭔가 있을 수도 있겠죠. 어? 문이 다시 열려있네?
아, 여기도 전기요금, 미납요금 오십팔만 원, 여기는 칠만 원. 일 층에 도면상 방이 여덟 개로 나와 있었는데 현재는 합친 걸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긴 불이 계속 들어와 있네요. 여기도 방이 하나 있고, 네, 이 층에도 방이 하나. 가스가 이제 도시가스가 안 들어오나? 여기는 이 층 주인 세대 현관문입니다. 여기도 방이 하나. 이렇게 예전에는 여기도 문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다 터가지고 한 칸으로 쓰고 있다고 주변 분, 주변에 지나가는 분한테 얘기를 들었어요. 이 층은 원룸 두 칸, 주인 세대 한 칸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방 일은 작은 방, 방 이는 두 칸을 합친 방, 그리고 주인 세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일, 이 층 총 원룸 여섯 칸에 주인 세대 한 칸으로 보입니다. 음. 여기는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인 것 같습니다. 올라가 볼까요? 태양광은 지금 꺼져 있네요. 위에 옥상에는 지금 여기 뭐 방수포 같은 걸 씌워놨는데, 아, 이게 누수는 없을지 정확히는 알 수 없겠네요. 그럼 월세는 얼마 정도 받고 있는지 근처 상가 사장님과 대화 내용 잠시 듣고 물건 정보 확인해 볼게요. 여기는 왜 이렇게 원룸이 많아요?
여기 원룸촌이에요. 여기 지대가 원룸촌이야.
여기 뭐, 뭐 주변에 뭐가 있어요?
뭐가 한 게 아니라 외국인들이, 어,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잖아.
네.
여기 싸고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전부 와 살아요. 방이 없어요.
아, 진짜요?
없을 정도예요. 그럼요. 우리도 원룸 해주면 방 없어요.
여긴 월세 싸요?
월세 이십만 원이지. 보증금 이십만 원에.
어, 이십만 원. 어, 괜찮네.
그런 데가 어디 있어. 그러니까 다 일로 몰려드는 거야. 싸게 받을 거 하니까.
네.
댕기봐요. 이십만 원에 살 수 있는 데가 어디 있나. <laughs>
그러니까요. 아, 그렇구나.
응, 그래서 여기가 싸서 많이 오는 거예요.
네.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오늘 물건은 경매 물건으로 화면 상단에 사건 번호와 관할 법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매각기일은 사월 십칠일 월요일이에요. 주소는 충북 충주시 대소원면 만정리 백오 다시 구 번지로 노란색 별 표시가 오늘 본 주택의 위치입니다. 물건 바로 건너에 한국교통대 충주 캠퍼스가 있고요. 서북쪽에는 충주 첨단산업단지와 메가폴리스 산업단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우측은 충주 시내권인데요. 충주역과 버스터미널 십 분 거리, 그 위로 충주 제일, 이 산업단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 산업단지가 가깝고 시내권도 가까워서 월세 수요도 좋은 위치인가 봅니다. 최초 감정가는 이억 천만 원, 유찰된 현재는 일억 칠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임차인 없고 떠안을 권리 문제 없는 물건인데요. 앞서 영상에서 확인했듯이 전기요금 외에 미납요금 등이 있을 것 같고요. 내부 상태 알 수 없어 어디에 어떤 부분이 수리가 필요할지 모르는 상태입니다. 방은 큰 방, 작은 방 다 합쳐서 일곱 칸이니까 이십만 원씩 계산을 해보면 백사십만 원 이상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해보고요. 이 점 감안하셔서 현재가 대비 본인이 생각하는 수익률에 맞출 수 있는 금액에 입찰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현장 직접 방문하셔서 주변 분들께 여쭤보시면 많은 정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이에요.